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챙겨가지 않고도 이렇게 풀메이크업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쉐딩과 립스틱이에요. 진짜 이걸로 지금 화장 다 한 거예요, 여러분. 최소템으로 화장하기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디오디너리 세럼 파운데이션이고요. 좋은 게 갖고 다닐 때 이렇게 뚜껑 돌아가면 잠기는 거 있죠? 그렇게 돼서 좀 쓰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저는 이거 흔들어서 얼굴에 바로 어, 옷에 묻어. <laughs> 어떡하지? 이거 발라야 되는데. 여러분, 손등에다 웬만하면 덜어 쓰시길 바랍니다. 얘 빨리 펴줘야 돼서. 근데 이 파운데이션이 되게 뭐라지? 피부에 이렇게 착 스며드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옷에도 벌써 스며들었어요. 튀는 즉시 스며들어서 옷에 안착! 제 남자친구가 보면 기함할 일입니다. 자, 이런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큰 교훈을 얻었다. 여러분, 그래도 시작했는데 이쪽에도 그냥 얼굴에 뿌려볼까? 잘 됐는데 너. 소심. <laughs> 이렇게 뿌리면 되는데 왜 아까는 튀어나가가지고. 미역한 거. 나빠 파운데이션. 여러분, 많이 당황하셨죠? 꼭 촬영할 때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막 생긴다니까. 혼자 할 땐 잘 되는데.
디오디너리에서 두 종류가 나오더라고요, 파운데이션이. 하나가 커버리지, 하나가 요 세럼. 근데 이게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얘가 칠천구백 원이거든요. 칠천구백 원. 저는 약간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언제나처럼 퍼프로. 그래서 저는 이거를 두 가지 컬러를 샀거든요. 하나는 제가 일 점 영 피라고 했잖아요. 핑크톤의 가장 밝은 걸 하나 샀고, 보시면 N이 있어요. 뉴트럴이 있고 W warm이 있고 엔에스가 있는데 이거는 뉴트럴 실버래요. 뉴트럴 실버는 약간 하이라이터를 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하이라이터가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조금 얘보다는 컬러가 차분한 느낌? 자, 눈썹은 오늘은 다 가지고 다니기 쉽거나 뭔가 멀티로 이용 가능한 것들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눈썹이 키트 다 들어있는 눈썹 키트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그리면 당 떨어져요. 이제 아이섀도우를 해볼 건데 오늘의 아이섀도우는 쉐딩과 겸하겠습니다. 일 끝나고 바로 어디 중요한 약속을 가야 되거나 꼭 화장을 해야 되는 약속을 가는 날이 있잖아요.
그럴 때 내 가방은 한정되어 있고 게다가 저 같은 또 차가 없으신 분들은 뭘 많이 갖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약속이 있으면은 진짜 필요한 것만 딱 가져가는데 가장 중요하게 갖고 다니는 게 립스틱이랑 쉐딩이에요. 립스틱이랑 쉐딩이면은 웬만한 색조는 다 할 수 있고 중간 컬러로 전체적인 음영을 줍니다. 쉐딩은 여러분들이 많이 자주 쓰는 내가 잘 맞는 컬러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눈에 음영을 주고 안 주고 눈 크기도 되게 달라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뭔가 내가 화장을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고 가야 한다면 저는 쉐딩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기 세 번째 가장 어두운 컬러로 조금 더 깊은 음영을 줄게요. 눈 앞, 뒤 라인을 위주로 음영을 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뷰러만 잘 집어도, 뷰러만 좀 꼼꼼히 집어도 되게 눈이 선명해 보이거든요. 오늘의 마스카라는 한 올 한 올 깨끗하게 잘 발리는 키스미 롱앤컬 마스카라. 아니 저 이 마스카라 뭐라지? 유명한 거에 비해서 되게 늦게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되게 깔끔하게 발려요. 역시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했고 그 다음에 저는 아이라인 끄트머리를 살짝 그려줄게요. 나 속눈썹이 듬성듬성하다 하시는 분들은 점막 채울 때 한번 얘로 채워보세요. 펜라이너로 채우면 조금 더 번지지 않고, 그리고 뭔가 얘가 더 얇잖아요. 그래서 점막 채우기도 저는 훨씬 좋더라고요. 아이라이너까지 끝냈습니다. 세 번째 어두운 컬러로 다시 한번 음영 한 번만 더 잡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도 끝! 여러분, 입술을 발라보겠습니다. 아, 블러셔 먼저 할까요? 블러셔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웨이크메이크 베리 나이스 샷. 쇽, 쇽. 볼터치를 이렇게 하고 입술을 발라보겠습니다. 쉐딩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쉐딩도 쉐딩 하나를 갖고 오면 눈도 하고 쉐딩도 하고 너무 좋아. 립스틱을 블러셔로 쓸 때는 파우더 처리를 미리 하지 마세요. 엄청 뭉치더라고요. 진짜 다 했다. 하, 이제 저도 나갈 준비를 해놔야겠습니다, 여러분. 마저 마시고.